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12월 달에 제가 방송 내보내는 경매 쪽입니다. 반값 경매. 예. 경매 물건 이제 괜찮은 걸 울산 쪽에 이제 제가 12월 달에 올리는 게 1월 달에 이제 경매가 결과를 이제 나왔는데, 제가 이제 그 울산 중에서도 좀 이제 가격이 경쟁력이 좋다든지 또 그렇지 않으면 개발 호재 지역에 뭐 이런 데 있는 게 이제 제가 유튜브를 올렸는데 다 낙찰이 끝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오늘 자, 어떻게 됐는지, 그 왜 이제 이것이 이제 요 금액에 떨어졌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분석을 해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척과인데요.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범사IC에서 있는 다운 2지구의 위쪽에 있는 척과인데 34%까지 떨어졌는데 이번에 매각이 됐습니다. 6억 7,554만 원인데 면적은 735평이었는데 요게 절반 한 45% 정도로 3억 한 500 정도, 요 정도에서 13명이 붙었습니다. 13명이. 제가 이걸 이제 방송을 내보냈더니만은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이제 이걸 방송을 이제 바로 내려버렸거든요. 하도 이제 이야기가 좀 내려달라 해서 제가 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물건에 이걸 지금 이번에 경매에 13명이나 참여해 가지고 최고가가 3억 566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45.25%. 자, 일단은 이거는 좋습니다. 이거 이제 제가 한번 물건을 이제 이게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 일단은 주변에 시세 한 100만 원 정도는 가는데 40만 원대에 낙찰이 됐다라 보면 되거든요. 예, 지금 현재 보면은 이 물건인데, 예, 지금 이렇게 지금 자연 녹지 지역이고요. 땅도 잘 생겼습니다. 도로를 남도로를 물었고 이렇게 땅도 잘 생겼습니다. 분할하기도 좋고요. 주변에 이제 전원주택 단지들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자, 일단은 이 물건이 유찰이 3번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이제 그러면 이제 34% 돼가지고 45% 됐다. 일단은 뭐, 주변에 이제 한창 전원주택 바람이 부는 동네였거든요. 근데 일단은 뭐 가격이 저렴하게 잘 받았다. 땅도 모양도 좋고, 제가 이제 이게 굉장히 너무 많이 실을까 봐서 전번에 이제 우리가 부산의 맥도에 제가 방송을 해놨더니만 37명이 붙은 사례도 있었거든요. 근데 중간에 제가 방송을 내놨는데도 이렇게 많이 지금 붙었습니다. 물론 이제 제 방송의 영향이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은 주변 그래도 이제 또 너무 경쟁을 시키면 안 되거든요. 자, 어찌됐든 이 물건이 이번에 지금 이제 낙찰이 됐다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카카오맵으로서 이제 지도를 보면은 주변에 자연녹지입니다. 주변에 이제 범서 IC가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 또 요 다운 2지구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선바위 지구도 가깝고요. 이제 그런 지역인데 요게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여기 다운 2지구거든요. 다운 2지구고 또 여기가 이제 또 이제 바로 이제 범서 인터체인지가 있고요. 선바위 지구가 또 여기가 있고 이렇게 예, 이런 데인데 여기 지금 이제 바로 이제 시내하고 접근성이 좋거든요. 범서 IC하고 또 이렇게 접근성이 좋아서 여기 전원주택지로서 각광을 받는 데인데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에 이런 물건이 낙찰이 됐다. 자, 요런 거는 이제 그런데 이제 1등 이제 13명 중에 1등하고 2등 차이는 뭐냐면요. 이제 이게 이제 34%를 해가지고 34%를 쓰는 게 아니다 이거죠. 예. 이제 45%까지 49%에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45%까지 이제 간다는 거죠. 보시면요. 예. 다른 분들은 이제 보통 이게 34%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이제 물건이 경쟁력이 좋을 것 같다 싶으니까 49% 가까이 썼다는 거죠. 45.25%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예를 들어서 경매를 해가지고 물건이 좋다 싶으면은 원래는 이제 49% 이상도 써가지고 가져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경매는 특히 과학이다. 예, 과학이면서 심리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또 그걸 해가지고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고요. 여러분들 아무튼 자, 요거는 그렇게 해결이 됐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건 또 보시면요. 두 분이 이제 들어 참여했는데 요것도 34%까지 떨어졌거든요. 34%까지 떨어졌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2021 타경 5920입니다. 5920. 2001 타경 5920인데 요거는 이제 근린생활로서 이제 상가입니다. 상가인데 유니스트 과학대학교 바로 옆에 사연리라는 데입니다. 예, 근데 요거는 이제 또 지금 현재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2021 타경에 5920이네요. 5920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자료를 제가 혼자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1인 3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물건입니다. 자, 일단은 이런 지금 식당입니다. 식당. 예. 1층, 2층, 3층, 4층에 있는 이런 식당입니다. 이렇게 식당인데 아주 경쟁력이 있습니다. 지금 181평인데 12억 5,200인데 4억 2,900거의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6억 1,510만원, 1,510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자, 이 물건은 이제 낙찰을 하고 나니까 2등이 이제 한 1억 더 줄 테니까 달라고 하는 그런 물건인데, 어찌됐든 지금 이분은 뭐 또 실수요자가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 입주를 하신다고 그럽니다. 자, 아무튼 이런 게 이제 또 이제 카카오톡을 보면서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은, 요즘 이제 울산에서 한창 붐이 일어나는 뭡니까, 개발제한구역에 지금 해제되는 거 있죠. 예, 여기는 개발제한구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제되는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점치어 놓은 요 부분인데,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까 여기가 다운이지구라 그랬거든요. 다운이지구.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계획이 있는 게 선바위지구, 요게 이제 13,000세대. 여기도 약 한 13,000세대거든요. 그럼 이제 요거는 이제 계획이고, 이쪽은 지금 진행형이고요. 그 지금 현재 태화강역에서 오는 도시철도가 이 앞을 지나갈 거다 하는 거고요. 그렇죠. 또 그리고 이제 7번 국도를 따라서 올라오는 광역철도가 또 이렇게 이제 앞으로 지나가면서 또 이제 이게 이제 양산으로 간다는데, 그럼 결국은 이제 유니스트 과학대학의 역세권이 될 것이다. 또 그리고 이제 개발제한구역이 이제 해제되는 곳에서 가장 이제 영순위가 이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아주 이제 역세권이면서 그런 이제 지역에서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이제 앞에는 철도, 뒤로는 또 자동차 전용도로 이렇게 송대리까지 가는 반천에서 연결되죠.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되는 지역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이 일단은 경매가 이번에 낙찰이 됐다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요거는 이제 요거 보시면은 한번 매각이 됐다가 대금을 안 내가지고 재매각돼서 이제 이번에 들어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용리입니다. 용리. 예, 이렇게 이제 용리에 이제 이런 물건이 전원주택인데, 이거는 보니까 제가 실수요자가 낙찰을 받았다, 이렇게 봅니다. 70%, 30% 유찰 이제 됐을 때 약 한 74.61%로 해서 금액은 보시다시피 5억 2,119만 3,100원인데 3억 8,880만 원 이렇게 팔자를 많이 였네요. 예, 지금 이제 그렇게 된 부분인데, 이 물건은 이제 용리에 이제 그 뭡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2021 타경이네요. 이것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2021 타경. 제가 실시간으로 그냥 바로 준비 안 되고 이렇게 바로 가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이제 지금 보니까 요거네요. 단독주택. 예, 단독주택인데 집도 뭐 새 집이고 환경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새 집이고 골프 연습장 만들어놨네요. 예, 그렇게 새 집이고 터도 이제 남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남향이고 끝자락 집이네요. 조용하기 좋겠고, 예, 2층 집이네요. 2층 집이고, 자, 가까운 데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접근성이 좋아요. 예, 지금 현재 여기가 또 이제 이렇게 접근성이 아주 좋은 그런 동네다. 이렇게 보십니다. 자, 보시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주변이 요즘 여기도 또 개발 호재가 있거든요. 예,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번 또 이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원래 이제 요게 동해남부선 고속도로고요. 14번 국도가 이렇게 이제 남창이, 이 남창역입니다. 여 서생역이고, 요번에 이제 이렇게 복선철도가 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서생역인데 이렇게 이제 31번 국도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요 지금 이제 맹산초등학교 위에 맹산교차로, 여기가 신암교차로거든요. 여기 에너지 융합산업지 들어오는데 여기가 이제 광양교차로, 그리고 이제 남창역입니다. 여기 진화해수욕장, 간절곶, 서생해수욕장, 그렇습니다. 서생면사무소. 그러면서 요 지역이 이제 요즘 전원주택지로 바다가 잘 보이고 땅이 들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좋은 그런 데다. 앞으로 또 뭡니까? 또 이제 관광단지가 이렇게 또 조성돼 54만 평이 이제 관광단지 사업이 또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지금 예정이 돼가 있죠. 여기 이제 곧 고시가 되면은 또 달라지고, 진화에도 또 진화의 관광진흥 되고, 또 여기 명선도에서 또 이렇게 송정공원으로 해서 여기 이제 뭡니까? 케이블카, 해상 케이블카 약 3km 정도 되는 이제 요런 이제 계획도 이제 <coughs> 서생 발전 사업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요 부분은 이제 뭡니까? 원전 해체 사업이 같이 연결되는 에너지 융합 산업단지거든요. 요런 산업단지가 또 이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주변이 이제 이렇게 여기는 주거, 전원, 그다음에 상업, 나사, 그렇죠. 여기는 이제 경관, 그렇죠. 이쪽에는 교육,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서 앞으로 이 주변이 이렇게 변할 동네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수요자가 이런 것들은 이제 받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2월 달에 울산도 제가 이제 좋은 것만 이렇게 골라서 해놨는데 다 낙찰이 됐습니다. 그런데 12월 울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취하가 된다든지 방어 이제 변경이 된 거는 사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튼 지금도 울산에 지금 2월 달에 이제 진행되는 것은 지금 제가 계속 지금 방송을 해가 올리거든요. 그럼 이제 또 만약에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는데, 물건은 지금 현재의 가치보다는 미래의 가치가 있는 것, 개발 호재 지역 아니면 이제 그런 데가 지금 인기는 좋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아무튼 여러분들이 우리 랜드멘토와 함께 하면은 반드시 대박 부자가 됩니다. 우리 랜드멘토는 우리 학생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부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